그러니까요. 빅터를 한번 다 같이 봅시다. 그래, 빅터 보자 한번.
Les couchers de soleil sur la Seine me rappellent ce que je dois protéger. Je vais m'en charger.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Tekken 8. New Challenger!
Accepte ta défaite. Tu as perdu d'avance.
Victor Chevalier!
짠말총.
Il y a de l'amélioration, Raven.
어? 와, 매구작과 비슷하네.
Bon appétit.
뭐라, 보네피띠라고 했어? 응. 카운터.
Soyons efficaces. Échec et mat. Nous sommes les seuls à pouvoir contrôler l'équilibre des puissances de ce monde.
아, 우선 이렇게 보면 무슨 느낌이 드냐면은, 뭔가 되게 맛있게 구운 스테이크에 너무 많은 가니쉬를 넣어가지고 고기를 주인공을 해친 느낌이에요. 그쵸? 굳이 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 여러가지 곁들임 가니쉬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고기 맛을 모르겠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한마디로 너무 투머치다. 너무 투머치다. 텔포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저 검이 문제야. 저 검.
아예 자체가 무슨 약간 뭐 science 이런 느낌 나서 괜찮은데 검이 문제예요. 저 대검이 저걸 분명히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우와, 이게 분명히 내가 볼 때 외국 애들 취향 잡은 것 같은데 이게 왜 항상 저렇게 대검을 넣는지 모르겠네. 나는 요시미츠로 충분하거든. 그래서 뭔가 레이븐까지 나왔어도 레이븐이 우와 멋있다, 레이븐은 뭔가 임팩트가 떡칠을 해도 too much한 느낌 만들었거든. 그냥 레이븐스럽대는데 얘는 뭔가 너무 과해. 그래서 이렇다고 하기도 그러고 저렇다 하기도 그러고 해서 애매해. 근데 약간 저렇게 막 팍팍팍팍 치고 하는 그런 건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약간 불호입니다. 약간 불호예요, 이런 스타일은. 근데 맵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런 맵이 필요해요. 진짜 맵 잘 만들었어요. 맵 진짜 잘 만들었어.
Les couchers de soleil sur la Seine me
옛날에는 이런 그 나라의 어떤 유명한 맵을 이렇게 만들 때, 모티브 할 때 약간 비슷하게만 만들었지 뭔가 이렇게 우와 진짜 쩐다라는 느낌 안 났는데 철권 8은 뭔가 맵을 완전 확실하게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세느강, 그쵸? 프랑스의 세느강, 아예 그냥 누가 봐도 세느강이야. 그냥 맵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누가 봐도.
rappellent ce que je dois protéger. Je vais m'en charger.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디자인은 좋아요. 그쵸? 디자인 좋고 뭐 괜찮습니다. 이거 누르고 쪼 하는 거 좋아. 그리고 입술이 너무 moisture해요. 할배가. 이 할배는 수분크림을 너무 많이 발랐나봐. 내가 봤을 때는 라운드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할 거야 아마. Moisture moisture 할 거야. 잘 만들어서 캐릭터 멋있어요. 그죠? 근데 대검이 문제야. 진짜 대검. 아, 대검이 문제야. 아,
Get ready for the
차라리 있죠? 이때 이 대검 빼고 뭔가 와인잔 같은 거나 총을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그런 모션이 훨씬 좋지 않았을까? 그죠? 이 분위기에 맞게 와인잔 아니면은 총을 딱 이렇게 장전하고 탁 하는 이거였으면 거기까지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아,
10-8. New
그래, 이렇게 총 만지면 괜찮아.
Accepte ta défaite.
그래.
Tu as perdu d'avance.
오, 이거 딱 좋아요.
Victor Chevalier.
이거 카운터다, 그죠? 짬발 하단 카운터 다음에 총 빵빵빵이야.
이건 마이너스네. 맞고. 이거는 이런 갑자기 슝 사라져가지고 튀어나오는 것들은 반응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레이븐 3 오발 오발 다음에 이렇게 반응하는 것처럼 이거 모션 자꾸 익숙해지면 이런 기술들은 사기 기술들이 아니에요. 충분히 반응돼요. 이거 one, two one인가? One two인가? 왼오퍼 뭐 이런 거 맞고. 아래 왼손. 아래 왼손 무슨 손 누르고 이렇게 앞 캔슬하면 이런 기술 나가나 보다. 오른잡기. 3오른발. 총하고 자세 이행하고 파크. 자세 이행 다음에 파크가 있어서 무조건 횡을 쳐야겠네. 그죠? 아니면 하단을 노리던지. 근데 방금 저 상태에서 무릎하고 자세 이행할 때 위에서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칼로 이렇게 딱 마신건처럼 한 거는 졸라 멋있어. 이건 진짜 좋아. 근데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은, 이건 제 생각이에요. 여기서 총 쏘잖아. 총을 쏘면 이게 총 날아가는 게 잘 안 보여. 히트가. 그러면 이게 공격하는 사람들은 좋아요. 총 쏘면은. 근데 막는 사람들은 쿠나이도 지금 날아가는 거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슉 날아가는데 이거 안 보여요. 그러면 움직이다 맞을 수 있어. 요런 거 진짜 위험한 기술들이야. 이런 거. 이건 무조건, 이거 근데 이건 무조건 특중이겠죠? 앉아있으면 막히는. 이게 중단이면 말이 안 되는 거지. 어서 오세요. 이거는 진군 막 이런 거. 와, 이 기술이 뭐가 이렇게 커. 터뜨리고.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중단이야, 하단이야? 이거 뭐야? 하단인가? 이거 히트 모션 같은데?
Il y a de l'amélioration, Raven.
이거 봐. 그쵸? 잡기가 레이븐 잡기잖아. 그쵸? 이 양잡이네. 레이븐 잡기네, 이거. 헬로우 아우자 레이븐 잡기. 똑같다.
얘가 무기가 3개가 아니 4개네. 총, 칼, 대검, 그리고 뭐 요거 있네. 이거 빵 하는 거 있네. 이런 거. 이거 뭐 있네. 구슬 같은 거. 뭐 이거 봐. 무기가 4개야, 4개. 우와, 이게 극도의 장비충이야. 극도의 장비충. parry인가 보다. You like Victor or not? I don't like, I don't very very like, I hate Victor, okay? Not Tekken. Trash game.
Bon appétit.
뭐야, 이거 parrying이야, 뭐야? 뭐야, 이거 parrying이야, 뭐야? Parrying 것 같은데? 우와, 이 기술은 멋있다.
Soyons efficaces.
아, 진짜 이게 졸라 멋있는 중년에서 개 초딩으로 넘어가는 것 같다, 순간. 아, 대박. 와, 어떻게 이런 장면을 넣었지? 순간 개 초딩으로 가네, 이거.
Échec et mat.
하나도 안 멋있어, 레아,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멋있어, 이거. 이 레아는. 레아를 이렇게밖에.
Nous sommes les seuls à pouvoir contrôler l'équilibre des puissances
아, 칼 진짜 개바다, 진짜.
de ce monde.
칼 개바야, 진짜. 빅터 보고, 어? 왜 이 사람이 생각나지? 이 할배가 생각났어. KFC 이 할배. 그냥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니에요. 그냥 이 할배예요. 내가 오죽하면 트위터 올렸어. 그냥 이거야, 이거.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는데 너무 과해. 저 거만함 없었으면 완벽했는데. 거기 아쉽네요, 빅터. 그래도 빅터 나와봤자 또 빤스 입히고 또 튜브 채우고 또 개구리 바지 입히고 하겠지 뭐. 그럼 진짜 KFC 되는 거야, 아까처럼. 어서오세요.